코인 차트에서의 파동이라는 건 아주 애매모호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파동이라는 게 애초에 주식에서의 지수 분석을 위해서 만들어진 개념이고, 이게 특히 비트코인에서는 확장이나 생략이 매우 빈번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결국 그게 교과서적으로 맞는 게 반이고 예외적인 게 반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기간 이상의 큰 프레임에서의 지금까지의 흐름을 체크할 때는 기준이 필요하고, 그 부분에서만큼은 파동의 카운팅이 가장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제대로 분석을 한다는 전제하에. 이제 비트코인은 이대로 전저점 이하로 떨어지느냐 혹은 추세가 반전될 것이냐, 올해의 분기점에 와 있습니다. 먼저 어젯밤 금리 발표 전 멤버십 포스트로 금리 발표에 대한 브리핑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장은 90% 이상이 동결로 보고 있기에 동결은 거의 확실하며 파월의 연설 내용이 중요한데, 아마도 이번은 동결이지만 남아있는 11월과 12월에 금리 인상의 가능성은 남아있다 정도로 일반적인 발표가 될 확률이 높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예상대로요. 이번은 동결인데 어떠한 한쪽으로 과하게 치우치게 발언하지 않는다. 그 예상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다. 연설과 질의응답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한 번의 인상 여지는 남아있다. 근데 이게 절대적이진 않다. 그리고 연준의 최우선 목표는 소프트 랜딩이다. 하나만 더 체크하자면 새로운 점도표에서 내년 금리가 3개월 전에 전망했던 4.6에서 5.1로 높아진 상태입니다. 내년에 금리 인하는 이제 시작이 될 텐데 동결을 어느 정도 유지하고 금리 인하가 되는 거죠. 덜 내릴 수 있다. 기존 예상보다 이 정도인데 내년 얘기이기 때문에 아직 뭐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또 바뀔 수도 있고 11월, 12월 FOMC에서 또 수정될 수도 있기 때문에 결론은 시장 예상치와 동일한 발표 내용이었다. 이렇게 이번 FOMC 발표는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발표 직후 26.8, 아까 멤버십에서 말씀드렸던 그곳을 터치해주고 지금 다시 27K대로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제 금리 발표라는 하나의 큰 매크로 이벤트가 끝났어요. 그럼 이 시점에서 다음 이 레인지를 위, 아래 레인지를 벗어나는 그 무빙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겠죠. 그러려면 비트코인 지금 위치가 어딘지를 알아야 됩니다. 9월이 시작되면서 내려온 이 하락에서 연속된 3개의 4시간봉 캔들, 여기서 이 장대봉의 시작점까지는 무조건 올라간다. 그러니까 추세가 바뀌든 아니고 다시 떨어지든 여기까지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올라가게 돼 있다. 26.9, 그러니까 26K 후반이 그래서 우리의 롱 포지션의 익절 그 TP였죠. 그리고 그 이후에 27K를 넘어갈 텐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디서 꺾일지 알기가 힘드니 27K를 넘어간 후에 분할로 숏포지션을 진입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려왔을 때 26K로 내려왔을 때 분할 익절로 리스크는 지운 상태에서 리스크 프리 상태로 숏포지션은 홀딩 중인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9월 1일에 이 하락, 그 하락의 되돌림의 최소 지점을 도착 후에 돌파 컨펌 지점은 돌파하지 못하고 그 사이에서 현재 머무르고 있다. 최소 되돌림 지점, 여기까지는 무조건 올라온다. 그 얘기는 여기까지만 올라왔다가 내려갈 수도 있고 혹은 추가 상승을 할 수도 있다 라는 얘기란 말이죠. 그것과 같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렸던 이 이야기, 한 달 전에 다시 한번 강조드렸던 21년 사이클 고점 이후의 하락, 바닥 이후의 되돌림은 이미 그 최소 지점이었던 29K를 올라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떨어져도 사실 차트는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떨어지든 추가 상승을 하든 그 둘 중 하나인데 이미 우리는 최소한의 상승은 일어났다. 올해의 고점은 7월이었죠. 7월에 31.8이었습니다. 이 31.8의 돌파가 추세를 결정지을 그곳이었는데 마치 지금과 같이요. 근데 그것을 돌파하지 못했고 못함으로써 31.8 아래에서 우리는 숏포지션에 진입했습니다. 자, 그 이후로 이렇게 이 횡보 기간을 거치다가 두 번째 횡보 구간 이후에 여기서부터 떨어지게 됩니다. 이 전체 하락을 되돌릴 수 있는 구간은 여기입니다. 똑같죠? 지금 이 캔들이 이 캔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락 구조는 동일해요. 이곳에서의 그런 파동은 어떻게 되냐라고 했을 때 여기까지의 하락 그리고 그 이후에 조정 파가 이렇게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썸네일에서는 좀 더 보기 쉽게 1파, 2파, 3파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정확하게는 여기까지 하락 이후에 ABC 조정파라고 보는 게 좀 더 정확하겠습니다. 하락이 시작된 지점부터 하락의 끝단까지를 보시게 되면 전체 하락에 대한 되돌림 가장 중요한 구간인 618을 터치하고 내려옵니다. 정확하죠? 그리고 여기서 올라왔을 때도 0.5에서 맞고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간다면 이 너무나 명확한 패턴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전저점을 갱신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직전 전체 방송에서 비트코인과 여타 코인들이 올라가고 있을 때 저 역시 회원님들과 같이 롱 포지션을 진입해서 수익을 내고 익절을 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조심해야 될 타이밍이라는 말씀을 그때부터 드리는 거예요. 현재 이 패턴 안에 있고 돌파하지 못한다면 이런 그림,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는 이게 지금 이 위치면 매우 낮은 거예요. 다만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 비트코인 코인 차트에서의 이 파동이라는 건 워낙 생략이나 확장이 많습니다. 이 정도면은 그 618에서 맞고 떨어지고 0.5에서 맞고 떨어지고 있는 부분은 정확하긴 하나 여기서 꼬리가 달리거나 그러니까 이 A파의 고점을 살짝 올라가거나 618을 다시 터치하거나 이럴 가능성은 뭐 충분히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짧은 채널을 형성을 하고 있기도 하고 이 짧은 채널에서의 고점을 올라갈 가능성은 뭐 충분히 있단 말이죠. 하지만 큰 추세는 중요한 건 이거죠. 이곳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결국 이곳도 돌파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이곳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7월 고점이 올해의 고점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의 위치가 그만큼 중요하고 뭐 시기상으로도 이미 9월 말이잖아요. 남은 건 3달 마지막 분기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현재의 위치라고 볼 수 있어요. 찐 상승장이 오기 전까지 이러한 장에서, 지금과 같은 장에서 살아남고 조금씩 수익을 계속 쌓아나가서 이 찐 상승장에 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이렇게 가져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매매를 하는 게 내가 노력을 하고 큰 돈을 벌기 위한 방법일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찐 상승장도 이런 장에서 잘 해나가는 사람들이 제대로 올라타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나는 복잡한 생각하기 싫다, 존버하면 되는 거 아니냐, 무조건 긍정 마인드 뭐 이런 사람들은 결국 이럴 때도 다 고점에서 물렸어요. 그리고 다시 내려왔을 때 팔고. 제가 뭐 괜히 악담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잘 한번 지금의 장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